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조급함이 밀려들 때, 조급함이 밀려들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조급함이라고 하는 감정을 느낄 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은 내가 생각하는 때와 또 그것이 이루어지는 때, 이제 그 사이에 간극이 클수록 이 조급함이 우리를 짓누르게 됩니다. 아, 이때쯤이면 하고 버텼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것이 더 멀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에 조급함이 막 밀려들고 그 조급함이 그대로 방치되게 되면 결국 의구심과 또 절망으로 치닫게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마주하고 있는 이 애굽의 열 가지 재앙, 거기에는 이스라엘 민족도 있고 바로 왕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도 있죠. 자, 그런데 이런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바로 왕이 자기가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놓아줄 듯 놓아줄 듯 하면서도 그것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상황을 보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 분명히 모세가 와서 우리의 고통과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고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낼 것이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실 거다, 그렇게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또 그들이 경배하면서 따랐지요. 그런데 열 가지의 재앙이 계속해서 이 진행되고 있지만 그것이 될 듯 될 듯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얼마나 조급함이 있을까요? 우리야 이 열 가지의 재앙이 있고 이 끝에는 결국에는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을 놓아줄 거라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한 장 한 장을 이렇게 넘어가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달랐을 거라는 거죠. 오늘 우리 삶에도 그런 조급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분명한 약속이 있는데 그것이 이루어질 듯 이루어질 듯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 결과물이 나오지 않아요. 그 하나님의 때가 내 눈앞에 딱 보여지지 않아요. 그러면 마음에 조급함이 밀려듭니다.
이런 상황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그것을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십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바로에게 가거라. 그와 그 신하들이 고집을 부리게 한 것은 나다. 이것은 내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나의 온갖 이적을 보여주려고 그렇게 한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어떻게 벌하였는지를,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어떤 이적을 보여주었는지를 내가 너의 자손에게도 알리게 하려고, 또 내가 주님임을 너희에게 가르치려고 그렇게 한 것이다. 자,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 왜 굳이 열 가지의 이적, 이걸 통해서 이 과정을 지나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하게 하시는지 그 의도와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지금 온 세상에 자신이 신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다 뜻대로 되는 그 바로왕, 그리고 그를 따르고 있는 수많은 신하들, 그리고 그 땅에서 사백 년 이상을 살아왔던 이스라엘 민족, 그 모든 이들에게 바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온갖 이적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였, 벌하였는지, 어떤 이적들을 보여주었는지 자손들에게 그 신앙의 역사를 보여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이다, 하나님이 주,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시려고 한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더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모세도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모세도 바로왕 앞에 가서 첫 번째 이적, 두 번째 이적, 세 번째 이적. 그런데 그때마다 바로가 마치 어, 그, 그 일들 앞에서 내가 수, 그 받아들이고 이제는 놓아주겠다라고 하는 것, 그런 모습을 보였다가 사라졌다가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됩니다. 모세에게 이제 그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더라는 거죠. 목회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목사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물이 열릴 것 같다가도 응답이 올 것 같다가도 또 하루가 지나가고 또 기다리는 게 참 힘듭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마음속에 참 잔잔, 애잔한 마음이 들고 또 그 마음속에 기도가 더 됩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면 분명하게 하나님은 이루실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결과보다 지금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과정, 이게 너무 힘든 거죠. 언젠간 되겠지 하다가 나중에는 아, 이게 정말 맞는 길인가 하고 의심이 밀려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급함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요, 이런 마음의 문제, 내가 이 마음의 체력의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 지금 바로가 뜻을, 바로가 이런 바로가 계속해서 밀당하듯이, 하나님과 밀당하듯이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목적, 그걸 분명하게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기억해야 될 것, 조급함이 밀려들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아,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거구나. 이것을 꼭 붙잡을 때 우리는 조급함에 밀려서 의심하게 되고 의심함에 밀려서 절망으로 치닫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 말씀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들, 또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들, 우리 이것을 굳건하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신앙의 영역을 비즈니스의 영역으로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신앙의 영역을 비즈니스의 영역으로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신 다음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 바로, 바로에게 가서 전하게 될 때 뭐라고 전하느냐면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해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자, 이 말씀 속에서 너희 겸비하지 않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내 앞에서 교만하게 굴렸느냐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지금 요청하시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출애굽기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왜 하나님께서 바로왕을 남겨두셨을까? 열 가지 재앙이 이렇게 계속되어지는데 왜 바로왕은 무풍지대처럼 이렇게 안전했었던 것일까? 이제 그것을 보게 되면 출애굽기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이번에는 내가 나의 온갖 재앙을 너와 너의 신하들과 백성에게 내려서 온 세상에 나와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너에게 알리겠다. 내가 팔을 뻗어서 무서운 질병으로 너와 너의 백성을 쳤다면 너는 이미 세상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어 온 세상에 나의 이름을 널리 알리려고 내가 너를 남겨두었다. 하나님께서 왜 바로를 남겨두었을까? 그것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게 하나님은 그런 뜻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겸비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척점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모습이 어디에서 드러나느냐? 그가 신앙의 영역을 비즈니스의 영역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자, 메뚜기가 온 지면의 것을 다 먹어 치워버리게 될 거다. 그렇게 예언합니다. 내일 그런 일이 벌어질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출애굽기 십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러 갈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온 백성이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누가 갈 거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택적인 것으로 지금 밀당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세가 가축과 모든 이들도 함께 다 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이제는 또 대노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 장 십 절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호통쳤다. 그래, 어디 다 데리고 가봐라. 너희와 함께 있는 너희의 주가 나를 감동시켜서 너희와 너희 아이들을 함께 보내게 할 것 같으냐? 어림도 없다. 너희가 지금 속으로 악한 음모를 꾸미고 있음이 분명하다. 호통을 칩니다. 지금 너희와 너희 아이들 함께 보내게 할 것 같아? 안 해. 지금 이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결국 그 내일이 왔어요. 동풍을 따라서 메뚜기가 와서 모든 것을 다 먹어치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모세와 아론을 또 급히 불러요. 이번엔 또 회유합니다. 출애굽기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리고 또 한 발 물러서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기도했더니 메뚜기가 서풍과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또 바로는 마음을 바꾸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도 어떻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흑암의 재앙이 이렇게 오게 됐는데 그 흑암의 장마, 흑암의 재앙이 막 오게 됐을 때 그때도 백기투항하듯이 딱 이렇게 두 손 들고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이렇게 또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바로는요, 하나님과 밀당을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낮아져야 되고요, 철저하게 엎드려져야 되는데 오늘 그는 하나님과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경험하면서도 끝까지 놓지 못했어요. 뭘 놓지 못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의 노동력을 놓지 못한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가축들을 놓지 못한 겁니다. 아니, 저들이 다 빠져나가면은 누가 일을 시켜? 지금 이런 것처럼 그는 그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과 밀당하게 돼요. 오늘 철저하게 내가 순복해야 되는 부분들 앞에서도 말이죠. 오늘 우리의 모습이 바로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적으로 다가가고 받아들여야 할 영역들이 있는데 어느 순간에 비즈니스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부모님에게 드리는 것이 아까워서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던 지도자, 유대 지도자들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처럼 있는 것은 아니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에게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하나님 앞에 비즈니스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서 신앙의 영역 가운데 내가 철저하게 순종하고 나아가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찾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져서 하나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조급함, 이게 점점점 밀려 들어옵니다. 그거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기 때문입니까? 아니요. 그것이 아직 내 눈앞에 완성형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상황, 지금 일하고 계시지만 아직 드러나지 않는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밀려드는 조급함 앞에서 기억해야 될 건 두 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의 시선을 고정해야 되는 겁니다. 왜 아직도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시간 통해 내가 무엇 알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님과 비즈니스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순종의 영역은 내가 철저하게 순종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일부를 내어드리고 내 계산이 맞아떨어질 때만, 내 마음에 그냥 합당할 때만, 그때만 움직이려고 하는 이런 신앙의 태도 내려놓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은 거래 대상이 아닙니다. 전부를 맡기는 분이에요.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 조급함 가운데에서 내가 믿음을 지켜나가고, 그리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가운데 마침내 하나님의 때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그런 기쁨의 자리에 동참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살아가면서 조급함 속에 하루를 출발하십니까? 우리 하나님 꼭 붙들고 하나님의 때를 내가 맞이하리라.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을 붙들고 내가 그것을 알아가며 내가 오늘 힘차게 나아가리라, 그렇게 다짐하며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